귀신 같으시네요.
키보드 적축이에요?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적축이 부담스러운 거예요?
맞춰드리기가 살짝 힘들어지네요, 이제.
아무도 안 오는데?
프리?
네.
키보드 적축이에요?
귀신 같으시네요.
아, 진짜 목소리.
키보드 많이 시끄럽나요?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그렇게 안...
아, 네. <laughs> 맞춰드리기가 살짝 힘들어지네요, 이제.
적축이 부담스러운 거예요?
컨셉 뭐야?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컨셉 뭐야? 이 번이야, 삼 번이야?
이 번님이요.
비슷해, 둘이.
아, 저 좀 맞춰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저희 어디로 와야 되죠?
알파 가실 건가요?
알파 들어가야죠.
오케이, 오케이.
캐리 가능해요? 전 존버형인데.
이거 에이알 소염기 필요하신 분 있어요?
아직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얘네 이쯤에 있다. 이 핑.
Flare gun까지?
이건 다른 팀.
플레어 알파 애들이에요? 네, 아니, 아닌 것 같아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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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오케이.
알파 아님 알파 아님. 신전.
아, 또 왔다 갔다 하네. 쏘고 싶다. 이거 저희가 쏜 거예요, 총?
사 번이 쌌대요?
차 사운드. 아, 뭐야, 보급차구나.
아직도 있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온 것 같아요.
안 보여요? 쉣. 가야됨.
다들 필요하신 분?
저요, 삼 번이요. 오, 사람. 이백이십 방향.
둘 이상? 바이디.
보신 것 같은데?
삼 번님 건너오세요.
어, 아, 잠시만. 하나 기절.
와, 너무 멀어.
이제 싸우지 말고 뛰어야 돼요.
혹시 구상 좀 있으신 분 없나요? 저 하나도 없어가지고. 붕대도.
저 세 개 떨굴게요, 여기.
아, 알겠습니다.
와, 이거 계속 뛰다 죽겠다.
음.
들어가면 파텐이에요.
발소리 죽여.
음.
오케이.
아, 있다. 정면, 정면, 정면 보였죠?
앞에 앞에 확인 확인 확인.
쟤네 우리 봤다.
뒤에 비알디엠.
어, 뭐야, 뭐야, 뭐야. 옆에 있어요, 옆에, 옆에. 백이십.
이핑.
아. 어, 일본님 혹시 구상 있으세요?
저도 없어요. <laughs>
오케이.
파밍해.
네.
내가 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구상 먹어, 구상, 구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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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 죽었다, 이거.
아, 구상 주다가 죽었네. 아,
아, 까비, 까비.
아, 진짜 삼 번이 구상 주다가. 아, 씨.
아카비.
아, 진짜. 아깝다.
아, 파밍이 너무 안 돼가지고.
아, 구상 좀 주지. 왜 다 안 줬어.
전
일본님도 없었대요.
아, 진짜 너무하네.
이 번 한번, 어 뭐야, 일본인도 죽었네?
아, 가- 잠깐 멈칫 섰는데, 아, 그걸 쏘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들 살았어요 제가.
나이스 나이스.
근데 죽을 것 같아요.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자기장이 계속 튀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집에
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